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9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지 110페이지입니다. 성경 본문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2장 1절로 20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라는 제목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을 하는 목적과 방향 설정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할 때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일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주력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데살로니가로 옮겨서 복음을 전할 때에도 그 목적이 무엇이었는지 명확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목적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내용 관찰 1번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누구로부터 사명을 받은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까? 4절을 보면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께 복음을 위탁받았다라고 말씀을 하지요. 이 말씀은 곧 하나님께 사명을 받은 것이다 라는 말씀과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오직 나를 인정하시고 내게 일을 맡겨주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이지요. 두 번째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권위를 주장하기 전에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까? 7절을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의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아멘. 사도 바울은 유모가 자기의 자녀를 기르는 것처럼 성도들에게 유순하게 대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묵상을 위한 용어 해설 2번을 보면 온화하고 부드럽게 돌보았다. 고집스러운 아이들이나 잘 배우지 못하여 일관성이 없는 학생들을 인내심을 가지고 부드럽게 대한다는 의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저는 영화 미나리를 보았습니다. 배우 윤여정 씨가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오스카상이라고 불리는 여우 조연상을 수상하며 유명해지기도 했고 내용이 궁금하기도 해서 보게 되었는데 극중에서 순자 역을 맡은 윤여정이 손자 데이빗을 향하여 베푸는 사랑과 관대함이 곧 그런 마음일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심장병이 있는 손자가 철이 없어서 할머니가 정성스럽게 다려준 한약을 싱크대에 몰래 부어버리고 그 잔에 자기 오줌을 받아서 할머니 옆에 살짝 두었습니다. 할머니는 아무것도 모른 채 TV를 보다가 물인 줄 알고 그 잔을 마셨는데 손자는 그것을 보면서 신이 나서 할머니를 놀립니다. 저녁에 퇴근해서 그 말을 들은 아빠가 데이빗을 불러 심하게 야단을 치면서 회초리를 만들어 오라고 소리를 칩니다. 그때 오히려 할머니는 그게 뭐가 어떻다고 그래. 애니까 다 그럴 수 있지 라면서 오히려 손자를 감싸줍니다. 철부지고 고집스럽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사춘기 아이들이나 자녀들을 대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목소리에 힘이 들어가고 권위적이 되고 억압하는 태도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해서 마땅히 그렇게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대하지 않고 어린 아이들을 대하듯 부드럽게 대했다는 것을 잘 알 수 있게 됩니다. 이사야 40장 11절을 보면 그는 목자같이 양무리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이 말씀처럼 바울은 마치 양들을 돌보는 목자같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성도들을 돌본 것을 볼 수 있게 되지요. 세 번째입니다. 사도 바울 일행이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수고한 것을 누가 증언해 줄 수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까? 10절을 보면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아멘. 말씀을 보면 우리에게 복음을 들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인 너희들이 다 증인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본문을 읽다 보면 유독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라는 말씀이 많이 기록되고 있는데요. 데살로니가전서 1장 5절, 2장 1절, 2장 2절, 2장 9절, 2장 10절, 11절에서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너희가 아는 것과 같이 라는 말씀이 반복되어서 나옵니다. 내가 어떻게 수고했는지를 너희가 다 안다 라는 말로 자신들의 입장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지요. 더 나아가서 우리가 어떻게 수고했는지를 하나님도 다 알고 계신다라는 말씀으로 단호하게 어필하는 것을 보면 사도 바울 일행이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얼마나 수고를 많이 했고 애를 썼으며 또한 조심스럽게 행하였는지를 잘 알 수 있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복음을 전하여 영혼을 살리고 돌보는 일이 그만큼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복음을 전하면서 아무에게도 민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값을 주고 산 영혼들이기에 함부로 할 수 없었고 한 영혼이라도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그 마음 때문에 삼가 조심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해서 목숨까지라도 기쁘게 내줄 수 있을 정도로 그들을 사랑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의 마음과 정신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잘 알 수 있는 대목이지요. 네 번째입니다. 바울 일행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 어떻게 수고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2절부터 10절까지 잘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바울 일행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대적자들이 있었고 어디를 가든지 방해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대적들 앞에서도 굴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또한 말로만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자기의 생업인 천막을 깁는 일을 밤낮으로 해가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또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사람들 앞에서 아첨하거나 탐심의 탈을 쓰지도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평판이나 칭찬을 쫓다 보면 사람들의 눈치를 보게 되고 그러다 보면 가장 중요한 것, 곧 하나님의 시선을 놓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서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라고 선포한 바울의 이 말이 그동안 자신이 어떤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는지 잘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달려가고 있음을 볼 수 있지요. 다섯 번째, 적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면서 그 수고에 대한 대가가 만족하지 못할 때에도 여전히 감사와 찬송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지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주님께 충성을 하면 그 대가로 주님께서 거기에 상응하는 상을 주셔야 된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는 일마다 형통해야 되고 아팠던 사람이 나아야 되고 어렵던 사업이 잘 돼야지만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불통하고 건강이 안 좋고 하는 일이 잘 안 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운다고 생각하게 되지요. 그러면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보면 저 사람 혹시 하나님께 뭔가 잘못한 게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혹시 벌을 받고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함부로 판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꼭 그렇지 않다는 것을 잘 아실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쳐주고 귀신을 쫓아내고 선한 일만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핍박을 받으셨고 매를 맞으셨으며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주님 앞에 충성한 대가가 우리가 원하는 만큼 돌아오지 않는다 해도 끝까지 충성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으로 그 자리를 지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